자, 마지막에 동맹은 어, 삼백이십, 삼백칠십이 레벨 자가라. 그러고 보니 오늘은 제가 제라툴 말고 다른 사령관도 조금 하는데 어, 제라툴을 안 만나네요. 왜지? 제라툴 이번 돌연변이에서 많이 구린가? 아니면은 지금 동맹이 어차피 자가라니까 타이커스가 인과응보 때문에 약간 전투하기 쫄리면은 전판에 노바가 해줬던 것처럼 자가라가 왕복선을 전담을 하고 타이커스는 약간 좀 선물만 주워다 주는 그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거든요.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Have fun. Not enough minerals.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타이커스 빌드가 시작하자마자 가스 하나. 어씨, 안 까먹었어. 다행이다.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상대 저그 아니고요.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다음에 가스 완성되면은 일꾼 하나 집어넣고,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안 좋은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clears throat> 그리고 미네랄이 삼백 원 정도 되면 이제 애들을 밑으로 내려, 일꾼을 하나 밑으로 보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아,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씨, 나오는 게 좀 늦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그러면은 사백 원으로 사령부 짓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리고 돈으로 돈 모이면은 필요한 건물 하나.
계속하세요. 예, 예.
천 유닛, 천 유닛을 지금 사신을 찍을 거라 가지고 총잡이 건물 짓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리고 일꾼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네. 안쪽, 안쪽 무슨 일? 안쪽, 네. 무슨 네. 안쪽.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네. 후방 지원.
시간 낭비하지 마라.
음, 타이커스 나오는 타이밍에 유닛 두 개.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그리고 타이커스 나오면은 가스 마저 넣어주고요.
We need more monies.
Our allies are in combat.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온종일 짓거릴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한 사신이 벽지 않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하늘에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어, 잠깐만, 선물!
누굴 참 시간 낭비하지 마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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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먹을 수 있나? 아!
Your ally's being attacked.
Oh my god.
후방 지원 대기.
온종 난 나쁜 남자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안 괜찮아. 아니야, 안 괜찮아!
열 그, 난 그래서 내가
아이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얻는 건 뭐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잠깐만, 그 다음에 뭐지? 사가스를 어느 타이밍에 먹는지 기억이 안 나네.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그, 여기서 폭발물 공격력이, 잠깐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잠깐만, 여기서 뭐였지? 폭발물 강화 안 해도 왕복선이 한 방이었나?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강화했어야 됐나? 기억이 안 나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하늘에서 죽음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일단은 사도 기사단.
중요한 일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사나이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어, 이거 medic 찍어야 될 수도 있겠는데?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한다면 바보는 약.
우와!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에이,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에스피엠비! 어, 오케이.
Our allies are in combat.
눈은 폼으로 달고 다녀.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맹독충 같은 경우야 딱히 문제가 안 되는데, 아, 정지장도 뭐 그냥 기다리면 된다 쳐도,
하늘에서 열받.
에이,
시간 낭비하지 마라.
지뢰가 제일 문제네요, 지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바보는 약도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Your allies under attack.
마을 놈들이 생각보다 너무 강한데.
Help!
주점에서 잠깐 쉬고 올게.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알아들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무법자들을 영입해야겠는.
그래서 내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형님이라고.
칼디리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어? 치, 잉? 오, 이런 것도 있어? 치유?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씨, 나 뭐가 없는, 아씨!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어쩐지 의료선 정거장 타이밍이 빠르더라. 아씨, 공항용수 깜빡하고 있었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Our allies are in combat.
아, 근데 이제 슬슬 불곰이든 뭐든 힐러 하나 찍어야 되는데 돈이 없네요.
열받게 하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너무 가난한걸?
알았다고. 그래서 난 나쁜 남자야.
Your allies under attack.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눈 크게 떠라. 적이 살아있다.
Not
방울배 작업 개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난 바보는 약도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열받게 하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him alone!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알았다. 나쁜 남자. 바보는 약도 없지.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오이씨! 오케이, 좋아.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좋아, 좋아, 좋아. 아, 잠깐만!
Your allies being attacked.
암흑기사, 암흑기사, 암흑기사!
Oh no! Where?
잠깐만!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아닌가? 암흑기사가 아닌가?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뭐지? 딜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들어와가지고 암흑기사인 줄 알았는데 암흑기사가... 아, 근데 여기 암흑기사 있는데? 아, 여기 있네요. 아!
다시
아,
막 뭘 처? 다시 두렵지 않다. 좋다.
호호호.
오우 예, 좋.
그 다음에 투견,
투견 나가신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공포 연구.
뭘 처리해 줄까?
마지막은 어 이제 대공이 가능하면서 공세에 좀 맞출 수 있는 애면은 될 것 같은데, 지금 상대방이 아이고야.
한번 해볼까? 알아서 말해봐라. 그게 다냐?
난 나쁜 남자야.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발귀! 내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열받 시간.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우리 자가라 힘들어하지 않게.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됐어.
아무것도 군단의 손아귀에서 빠져나갈 수 없다. 없애버려라.
남자.
Bigger, faster, stronger, upgraded.
그 다음에
왜?
열받. 난 나쁜 남 열받.
말해봐라. 사신이 두렵지 않나?
얼추 장비랑 이래저래 연구는 다 거의 많이 됐는데 아직 뭐가
Our allies are in combat.
바보는 약도 없지.
부족한가?
시간 낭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Nope, no building there.
Your allies under attack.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잘해주었다, 내 아이들아.
난 나쁜 남자야. 알았다고. 반
중이
시간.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아, 다섯 명 전부 다 복수자로 채워보고 싶다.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말해봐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허크! 와, 너무 좋은걸?
사나이, 난 온종일 짓
왜?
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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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다섯 번째를 누구를 찍어야 되나.
온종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아, 넉스가 나을 것 같기도 한데.
난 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시간 낭비하지.
차원로 두 개가 가동됐습니다. 목표는 양쪽으로 향하는 왕복선 편대가 탈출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아니, 무슨 타이커스는 대체 뭐에서 치면 데미지가 저렇게까지 는 거야? 마지막은 그냥 넉스 가겠습니다.
악령이 나타났군. 테라진을 숨겨두어. 난 나.
남지. 알았다고.
어, 타이커스!
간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간다. 간다. 지원병.
Our allies are in combat.
와, 방울뱀 진짜 탱킹 장난 아니다.
자, 빨리 하자고. 공포가 느껴지고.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열받게 하지 마라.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래, 당연히 그랬겠지.
Can't build there. Your forces
스캔 완료.
아, 잠깐만, 사신, 사신, 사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아, 잠깐만요. 아씨, 저거 결국 뺏겼나요? 아, 씨.
Our allies are in combat.
신경을 못 썼네.
중요한 일인가?
젠장.
뭐? 누굴 처리해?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하늘에서 죽. 시간 낭비. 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침착해. 적이 움직인다.
사신. 나쁜 남자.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야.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아, 상공파괴 보장. 아씨.
한다면 한다.
뻔했다. 큰일 날 뻔했네.
계속하세요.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온종 하늘에서 죽음이 간다. 간다니까. 뭐해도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물론이지. 그렇구만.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진짜. 어, 잠깐만, 안 돼! 핵폭발! 아, 진짜 어처구니 없게 죽고 싶지 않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어, 졌어. 얼마 안 남았어. 두 개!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세 개만 더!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왜? 뭐 시간 낭비. 반드시 한다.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아, 무법자 코인 간다! 잠깐만.
중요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간다.
오지랖 넓기는 동맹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아, 평타 짱 센 거 보소.
난 나쁜 남자야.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아, 이제 돌연변이 없어졌네요. 오케이. 이제 핵으로 죽을 위험은 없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군단에게서 달아나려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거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중요한
짓거릴 셈인가.
아, 선물 몇 번 남았지? 아, 다섯 번, 다섯 명 다 채울 수 있을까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바보는 약도 없지.
제발! 시리우스, 타이커스, 넉스! 제발, 복수자!
누굴?
나, 여,
왜? 말해.
Our allies are in combat.
제발, 복수자, 제발! 아, 지게로 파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괜찮아, 괜찮아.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아이고나 좋아.
아, 잠깐만. 아, 타이커스 죽었구나. 다행이다. 타이커스만 자꾸 죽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천국의 악마들 맛이 어때?
간다니까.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이거 아몬이 가져가나? 그 병력이 안 뜨네? <laughs> 오리지널보다 큰가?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복수자를 잘 먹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임무를 잘해내.
에헤이, 가져가네.
바보는 약도 없지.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발귀! 하지만 그건 저한테 문제가 안 되죠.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한다면 한다.
아, 인과응보, 인과응보 제거 한 번만 떠줬으면 좋겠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녀석이 올라타라. 좋아, 다들 올라타라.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이 멍청이들.
아, 불고! 안 돼! 야! 구독과 힘없다! 아, 안 돼. 하지만 아직 사신코인이 남아있습니다. 안 돼!
Our allies are in combat. You can't build there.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통신상 이상무.
적!
Our allies are in combat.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Leave them alone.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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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왕복선은 자가라가 잡아줄 테니까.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선물!
Where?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You can't build there.
어? 아닌가? 자가라 못 잡는 거 아니겠죠? 잡을 수 있겠지?
괜찮군. 사신이 두렵지 않나? 누굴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일억이야? 와, 진짜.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일단 클리어했습니다. 다행히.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아, 나름 재미는 있었다. 레벨업. 아, 내년, 내년엔 천 레벨 찍겠네.